아, 혜영아 미안해. 많이 기다렸지?
그냥 걸어오지. 왜 뛰어왔어.
아, 추웠겠다. 뭐 배 안 고파?
괜찮아.
야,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그냥 근처 아무 데나 들어가자.
아, 너 그 인스타 스토리에 뭐 올렸더만 그거 먹으러 가자.
아, 그냥 가까운 데 가자고.
아, 알았어. 왜 화를 내?
아, 아니야. 내가 미안해.
무슨 일 있어?
아니야. 오빠, 우리 자전거 탈래?
자전거?
응, 타고 싶어서.
아, 그래. 타자. 아, 이거 왜 안 되냐?
왜 뭐가 안 돼?
아, 회원가입해야 되네.
아직 가입 안 해놨어?
아, 지금 하면 돼. 금방 해. 응.
그래.
어, 됐다. 아, 혜영아, 혼자 못하겠으면 말해. 내가 잡아줄게.
아니야. 이제 혼자 해볼게.
어, 잠깐만. 아, 이게 남이 타던 거라 자기 키에 맞춰야 돼.
응, 고마워.
함께였던 너 지금 어느 별에 있니?
타봐.
난 아직도 이 별에 있어. 흩어져가는 하늘에 나를 태워보면 볼 수 있을까 너 있는 곳에.
혜영아, 우리 저기까지 같이 가볼까?
혹시 너도 나를 찾고서 있는지 마치 시간이 멈춘 듯이 너를 기다리고만 있어.
혜영아! 조심해서 따라와!
Oh, you are my star. Oh, you are my star in the sky. 너의 밤하늘 속에 내가 있다면 그 수많은 별들 중에 한 점이라도 채워지면 그걸로 좋아. 이별이 된대도.
함께였었던 너 지금 어느 별에 있니? 난 아직도 이 별에 있어. 환하게 웃어주던 네 마지막 모습이 그리워. 꿈에서라도 만날까? 너를 품에 안고 잠들어.
너 어디야? 어디냐고.
안녕. 아프지 말고 잘 지내줘.
너를 잊지 않을게. Oh, you are my star. Oh, you are my star in the sky. 너의 밤하늘에도 내가 있다면 그 수많은 별들 중에 한 점이라도 채워지면 그걸로 좋아. 이별이 돼도.